네, 안녕하십니까. 서울과학기술대학교 팀 ZANT입니다. 저희는 파이프를 이용한 가구를 디자인하였습니다. 저희가 어, 제작한 지금 이 파이프 가구는 기존 제품들과 다르게 지금 가구가, 가구가 가지고 있는 어, 단점인 이동성의 불편함, 그리고 새로운 인테리어를 연출함에 있어서 새 제품을 사야 된다는 단점을 극복하였습니다. 저희 제품 Dostipos는 음, 파이프와 결합함으로 어, 테이블과 혹은 선반으로 어, 두 가지 형태로 변형이 가능합니다. 테이블로 변형 시 어, 제품의 상판으로 사용이 되고, 그리고 선반으로 변형 시 어, 제품의 거치대, 거치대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금 제품의 하단부에 보이시는 어, 유니온을 통해서 유니온을 시작으로 어, 분해와 조립이 시작되고, 그리고 파이프는 국제 규격인 십오 에이 규격을 사용함으로써 고객분들이 좀 더 쉽게, 손쉽게 자기가 원하는 길이를 재단하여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어, 저희가 제품을 구매할 때 어, 저희 이 고객 매뉴얼을 동봉하여 고객분들이 어, 조립하는 데 있어서 어려운 문제점을 좀 더 손쉽게 해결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사실 저희 ZANT Furniture의 가장 큰 컨셉트는 음, 고객들이 원하는 형태를 만들어가는 것으로 고객 커스터마이징, 그것을 통해 어떤 새로운 가구 트렌드 문화를 만들려고 하는 것입니다. 어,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제품의 색조합 혹은 형태 조합을 통해 고객들의 만족도를 올림으로써 이 시장에서 경제성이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이상입니다.